안녕하세요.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 정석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시흥시에 있는 차량 등록사업소 가서 어, 전반적으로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되는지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과정 중에서 주로 이제 임대 넘버를 많이 다시기 때문에 임대 넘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업무는 아무리 어, 여러 번 강조해도 어, 그 지나치지 않은 위수탁 계약과 또 현물 출자에 관한 얘기를 조금 더 상세하게 좀 드려보려고 오늘 시간을 좀 마련했는데요. 영업용 번호판을 빌려주는 그 운수회사, 사장님 차량에 다는 임대 번호, 그것을 빌려주는 회사와 소유자, 차량의 소유자인 사장님께서 직접 만나서 위수탁 계약을 하게 되고, 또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현물 출자라는 과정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게 사실 어, 일반인들이 사실 잘 모르는 상황이고, 번호 관련해서 특히 영업용 번호판의 세계라는 게 사실 조금 어, 공부 좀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차주는 회사의 차량 그리고 운영 권리권을, 관리권을 위탁하고 회사는 수탁을 받아서 그 전체적인 업무를 진행한다는 것이 위수탁 계약의 핵심인데요. 위수탁 계약서는 회사와 차주의 기본적인 권리, 그리고 그 안에 적힌 내용을 통해서 차량 소유권 등 각종 그 책임질 소지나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정하는 문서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 위수탁 계약서 또는 현물 출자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 경우에 사장님께는 그 자기의 차량이 자기의 재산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잘 합법적인 그런 과정을 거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 상민통운과 같이 지난 십삼 년 동안 확실하게 갖춰지고 있는 지입차 입문 시스템을 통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 모든 과정이 제대로 체계적으로, 가장 중요하게는 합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모든 장치를 강구하고 있고, 실제 저희 삼 층에 오시면 나중에 보시겠지만 어, 본부장님을 위시한 저희 관리팀이 이 모든 과정을 가장 확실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사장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다만 차량의 주인이 되시는 차주님이 직접 위수탁 계약서를 어, 번호회사랑 맺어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모든 미팅, 그리고 거기서 제대로 현물 출자가 이루어지도록 다 가이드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상민통운에 오셔서 저희가 배차를 드릴 거기 때문에 화물운송 계약을 따로 할 때 저희가 명확하게 제대로 된 어, 절차를 밟아서 임대번호 과정이 실현됐는지를 확인하고 사장님께도 실제 설명을 드림으로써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굉장히 많은 사장님들이 사실은 실제적으로 제대로 알고 접근하기가 많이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걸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말만 믿고 아무한테나 맡기게 되면 어, 사장님들이 나중에 알지 못하는 사이에 부지불식간에 좀 안 좋은 일을 당할 수도 있고요. 또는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것을 구제하려고 해도 방법이 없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영업용 번호, 위수탁 계약, 현물 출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상민통운과 같이 믿을 수 있는 업체를 통해서 안심하시고 내가 이해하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과정이 진행될 수 있도록 본인이 함께 어, 준비하고 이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어, 상민통운에 어, 전화 주시고 요 관계에 대해서 아무리 이런 걸 저런 걸 봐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고 설명 부탁하시면 저희가 어, 착, 어, 성실하게 그 답변 해드리고 방문해 주시거나 하면 좀 더 상세한 자료 가지고 설명드림으로써 상민통운에서는 좀 더 믿을 수 있는 지입차 입문 과정을 밟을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책임지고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그때 반갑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